저는 지금 수원가정법원 소년사건 재판에 참석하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. 성인들의 형사사건에서 처벌 수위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과연 이 죄가 얼마나 무거운 죄냐, 얼마나 가벼운 죄냐 하는 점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저는 지금 수원가정법원 소년사건 재판에 참석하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. 성인들의 형사사건에서 처벌 수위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과연 이 죄가 얼마나 무거운 죄냐, 얼마나 가벼운 죄냐 하는 점입니다. 그러기에 형사사건에서 변호의 방향은 죄가 최대한 가볍다라는 쪽으로 초점이 맞춰져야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. 하지만 소년재판에서 처분 수위가 중해지냐 가벼워지냐 하는 것은 꼭 저지른 죄의 경중에 따른 것은 아닙니다. 소년사건에서 종국 결정이 내려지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이 소년에게 재범 가능성이 얼마나 높은가 아니면 재범 가능성이 얼마나 낮은가 하는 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년사건에서 변호의 방향 역시 이 소년의 재범 가능성이 낮다는 점을 어필해야 하는 것이죠. 재범 가능성이 낮다는 점을 어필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되는 반성문, 탄원서, 그리고 또 부모님이 사선 변호사를 선임해서 사선 변호인이 적절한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는 것 등은 재판부가 재범 가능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활용하게 됩니다. 이것이 소년사건과 어른들, 성인들의 형사사건의 처벌 수위를 결정짓는 데 있어서의 핵심적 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